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히브리서 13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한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였느니라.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은 그 제단에서 먹을 권한이 없나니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라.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우리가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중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으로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히브리서 11장부터 13장까지는 히브리서 전체의 결론 부분에 해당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요구되는 것은 믿음과 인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11장에서 믿음의 모본이 되는 믿음의 선조들을 쭉 나열했죠. 그리고 믿음이 무엇인지를 설명하였습니다. 그리고 12장 1절 2절에서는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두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라고 권면을 합니다. 참 믿음의 모본인 그 선조들을 얘기하고 진짜 참 모범이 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라고 이야기를 한 것이죠. 그리고 어제 본문 12장 14절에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말씀합니다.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라고 경고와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본문의 마지막 절인 28절 본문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새 언약을 받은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유업으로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은혜를 받자라는 것은 감사를 드리자라고 번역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유업으로 받았으니 감사를 주께 드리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29절에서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섬길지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섬기다는 것은 예배를 드리다라는 의미죠. 그리고 여기서 하나님을 기쁨으로 섬길지니, 하나님을 기쁨으로 예배할지니라고 얘기하고요. 또한 소멸하는 불은 재물을 불사르는 불로서 엄중한 심판자이신 하나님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경외함과 두려움의 태도를 가져야 하는 이유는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로서 엄중한 심판자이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는 이러한 경외함으로 나아가 감사함과 기쁨으로 예배해야 한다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는 자가 해야 될 가장 존귀한 모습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한다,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예배의 삶이 없으면 그것은 어찌 보면 말이 안 되는 모습입니다. 믿음의 선진들을 소개하고 참 믿음의 모본을 얘기하고 나아가서 그것으로 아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참 모범 되시는 그분, 참 믿음의 대상 되시는 그분을 예배하자라고 오늘 히브리서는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새 언약을 받은 새 언약 백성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았습니다. 따라서 감사함으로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예배해야 할 것입니다. 12장 28절 29절에서 어떠한 자세로 예배할지를 말씀하고서 오늘 본문 13장에서는 어떠한 말씀을 주실까요? 13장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제사, 곧 예배를 말씀합니다. 1절부터 6절은 경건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개인적인 측면, 다시 말해 일상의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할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 13장 1절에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해라 라고 말합니다. 영어 성경을 보면 형제 자매를 서로 사랑하기를 계속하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는 개역개정의 형제 사랑이라고 표현하지만 형제 자매로서 서로 사랑하기를 계속하라라는 것입니다. 단회적으로 어쩌다 한 번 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한 형제 된 줄 믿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서로 사랑하기를 지속하고 계속하라는 것입니다. 서로 형제 자매라는 것입니다. 형제 자매의 특별한 부분 중에 하나는 위기 때 혼자 견디기 힘든 세파 속에서 서로 힘이 되고 서로 의지가 되는 존재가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형제라 해서 항상 돕는 자가 아니라 때때로 가장 원수 같은 존재가 있을 수 있죠. 근데 예수 안에서 예수의 보혈로 한 형제된 우리는 서로 사랑하기를 계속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개인적인 모본의 삶, 믿음의 삶의 첫 번째 권면이 형제 사랑이라는 거. 여러분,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수님도 이 부분은 강조했던 것 같습니다. 누가 내 형제요, 내 자매인가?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라 말씀하시며 예수 보혈 안에서 한 형제요, 한 자매된 우리라는 부분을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서로 형제요, 자매라는 걸 인식하고 서로 사랑하기를 계속하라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2절에서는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도 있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마 아브라함의 예를 들은 것 같습니다. 지나가는 나그네를 대접하기를 아주 극진히 했는데 알고 봤더니 천사였다라는 것이죠.
우리 중에 작은 소자 하나를 섬긴 것이 곧 나를 섬긴 것이다 라고 예수님 또한 말씀하셨습니다. 나그네라는 것은 낯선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공동체 밖에 있는 존재를 이야기합니다. 당시 예수님 시대에는 예수의 복음을 들고 많이 유랑하며 복음을 전했던 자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들이 먹을 것을 갖고 다니거나 여벌의 옷을 갖고 다니거나 물질을 풍성하게 갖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 나그네처럼 다니며 복음을 전했던 유랑하는 그러한 복음을 증거하는 자였습니다. 공동체 안의 사람들만 이기적으로 사랑할 것이 아니라 공동체 밖에 있는 그러한 나그네 낯선 사람까지도 사랑하는 것이 마땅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절에서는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말씀합니다. 그냥 갇힌 자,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는 것이 아니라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주의 복음을 전하다가 복음으로 인하여 핍박받는 그들을 모른 채 내버려 두지 말고 그를 알고 돕는 것이 왠지 피해될까 봐, 왠지 내게 손해될까 봐 모른 채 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갇힌 자 같이 갇힌 자를 돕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성도가 감옥에 갇힌 예로 손님 대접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교회는 박해받는 성도들을 부끄러워하거나 두려워하여 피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적극적으로 돌봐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극적 사랑에 그냥 흘러가지 말고 적극적으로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손해를 감수하여더라도 그들을 도우라라는 것입니다. 1절부터 3절까지의 이 부분, 형제 사랑하기에 대한 부분으로 다 엮을 수 있고 묶을 수 있습니다. 한 공동체 안에서 사랑하기까지는 조금은 할 수 있고 간간히 어쩌다 한 번씩은 할 수 있는데 지속적으로 사랑하라. 혹 낯선 자라 할지라도 또는 공동체가 아닌 나 할지라도 누군가는 피해를 보고 있는 또는 핍박받고 있는, 박해받고 있는 그들을 생각하며 너희가 갇힌 것처럼 그들을 사랑하고 도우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4절에서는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말씀합니다. 특별히 4절에서는 음행하는 자와 간음하는 자를 심판하는 하나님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이 표현대로 말하면 음행하는 자와 간음하는 자를 심판하는 하나님이시다 말씀합니다. 그것을 소개하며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창조 때부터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 중에 하나가 가정입니다. 남자와 여자를 만나 결혼하게 하시고 가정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온전하게 온전하게 되기를 우리 하나님은 창세 때부터 원하고 계신 일입니다. 따라서 결혼을 소중히 여겨야 할 것입니다. 요즘 시대에 자기 마음대로 결혼하고 자기 가정생활도 자기 마음대로 하여 위태로운 가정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남녀가 만날 때 하나님께 기도하며 만나고, 그리고 기도하며 가정을 이루고, 기도하며 그 가정을 잘 세워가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결혼하였다면 그 결혼을 귀하게 여기라. 따라서 결혼한 부부는 침소를 더럽히지 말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가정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가정으로 거듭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가정은 어떻습니까? 지금 모습이 온전한 모습이 아니라면 지금부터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으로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5절에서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말씀합니다. 이어서 5절 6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버리지 아니하고 떠나지 아니하시며 돕는 분이라 말씀합니다. 어제 주일 설교에서 또한 하셨던 말씀이시죠. 마태복음 6장 24절에서 예수님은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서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라 말씀하며 돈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돈은 중립의 상태입니다. 선과 악의 어느 부분에 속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 돈이 우리 가운데 어떻게 그것을 받아들이고 생각하느냐. 돈을 더 사랑하면 일만 악의 뿌리가 될 것이다. 따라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도전인 것이죠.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따라서 탐욕을 버리고 하나님을 사랑해야 할 것입니다. 은혜로 공급되어지는 물질에 대하여 감사하며 자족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물질을 잘 관리하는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물질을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물질의 많고 적음이 문제가 아니라 그 물질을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대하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필요를 도우시는 분임을 성경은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탐욕을 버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며 때때로 우리에게 은혜로 베풀어 주신 그 은혜의 물질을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여 여러분이 한 사람 한 사람이 축복의 통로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1절부터 6절의 전체를 정리하면 행복은 소유가 아니라 관계에서 나옴을 볼 수 있습니다. 더 많이 가짐으로 행복한 것이 아니라 어떠한 관계로 살아가느냐가 행복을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더 많이 가진다고 더 많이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가정과 공동체 안에서 서로 존중하고 서로 사랑함으로 오는 행복함으로 삶이 풍요로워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탐욕을 버리고 물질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를 소원합니다. 형제와 자매 사랑하기를 지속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드리는 삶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7절부터 17절 말씀은 공동체 삶 가운데 드리는 예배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7절 8절에서 과거의 인도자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말씀합니다. 한때 너희를 가르쳤던 자들인 거죠. 7절에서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라 말씀합니다. 그들의 행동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정말 그들을 본받을 만하다라고 생각하면 그들의 삶의 결말을 누구보다 가까이 본 성도들이 이분이야말로 믿음의 사람이라고 확인할 수 있는 사람들이라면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말씀합니다. 이런 부분에서 어떤 사람은 장점이 있고 어떤 사람은 단점이 있습니다. 근데 그들의 결말을, 그들의 삶의 결말을, 그들이 살아온 삶을 보며 그들을 본받을지 말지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죠. 끝까지 존경받는 지도자로 남는 것이 중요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8절에 이어지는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이시다. 동일하신 분이시다 말씀합니다. 지도자는 있다가 없어지지만 우리 주님은 영원하신 분이시라 말씀하십니다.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진짜 믿음의 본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본받으라고, 영원토록 변함없으신 예수님을 온전히 붙잡고 나아가라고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9절에서는 어떤 말씀입니까? 다른 교훈에 이끌리지 말라. 유대교의 은식법과 우상에 바쳐진 제물, 이방과 유대인의 공동식사 등에 관련된 다른 교훈에 이끌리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이 그 정결례법 또는 음식 규정 막 이런 것들을 가지고 그거 갖고 논하고 있는데 그런 거 아니다. 옛 언약에 더 이상 매이지 마라. 장로의 유전에 더 이상 매이지 마라. 새 언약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가 단번에 드려진 그 완전한 제사, 그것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된 새 언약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새롭게 되었다. 따라서 너희가 새 언약에 온전하게 속한, 흔들림이 없는 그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들임을 잊지 말고 그 온전한 교훈에 이끌리는 자, 그 온전한 복음에 이끌리는 자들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0절부터 14절은 영문 밖에서 고난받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합니다. 저는 특별히 12절의 말씀에 주목하고 12절, 13절에 주목하고 싶은데요. 12절에 예수님께서는 자기 피로써 백성들을 거룩하게 하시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성문 밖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자기 피로써 자기 백성을 거룩한 백성 삼으시려고 고난 받으셨습니다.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전체 본문에서 이 13절에 저 개인적으로는 많이 큰 도전이 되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요, 참 대제사장이신데 인간 제사장, 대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영문 안에서 예수를 박해하고 그리고 성문 밖으로 끌고 가게 하셔서 골고다의 언덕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근데 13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기존의 기득권을 버리지 못하고 기존에 갖고 있던 어떤 것을 놓치기 싫어서 참 메시아, 참 그리스도, 참 구주 되시는 그분께 나아가야 하는데 그분이 밖에 있다 하여 나아가지 못하고 그 기득권을 버리지 못하고 있는 그 모습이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를 향하여 예수가 가신 그 길을, 예수께서 계신 그곳으로 나아가야 하기를 결단해야 한다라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참 믿음의 본이요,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이 걸어가신 길, 그분이 계신 그곳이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 우리가 따라가야 할 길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요, 영문 밖에 있는 그 예수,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하신 그 예수께서 지금 그 치욕을 영문 밖에서 겪고 있다면, 예수를 따르는 우리라면 누구든지 자기에게 주어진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따라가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1절부터 앞부분에 개인적인 여러 가지의 모습들을 이야기했는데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어찌 보면요, 영문 안에서 영광스러운 모습이 아니라 영문 밖에서 내가 감내해야 될 어찌 보면 처참한 삶의 현장의 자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수 따른다는 그 길, 예수 따라가는 그 길이 어찌 보면요, 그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는 과정일 것입니다. 형제 사랑하기를 지속하는 것이요, 낯선 손님을 대접하는 것이요, 갇힌 자를 생각하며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는 것이요, 그리고 가정에서 남편을, 아내를 사랑한다는 것이 어찌 보면 그만큼 힘든 일일지 모릅니다. 물질을 그 탐욕의 과정에서 뛰어넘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쉽지 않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예수 따르는 길이 그 길이라면, 예수님이 거신 그 길을 따라가려면 우리에게 주어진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진 밖의 고난에 동참해야 할 것들이 있더라도 그 길을 가는 것이 주님이 기뻐하신 길이요 주님이 계신 곳으로 나아가는 길인 줄 믿습니다. 끝까지 믿음으로 인내하시며 그 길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15절에서 예수님을 통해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함께 드리자 말씀합니다. 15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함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말씀합니다. 무엇이 예수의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입니까? 무엇이 입술의 그 열매입니까? 예수님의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이 여러분 우리 가운데 나오는 것이, 그것이 온전한 찬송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나를 위하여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신 참 구원자이십니다. 나의 왕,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입술로 증언하는 것이 입술의 열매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입술의 열매로 하나님을 찬송하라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아는 거에서 그치지 마시고요. 예수님을 안다라는 것을 그치지 마시고, 믿는다라고 하는 머리로의 인지로 끝나지 마시고, 여러분을 예수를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한 입술의 찬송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을 받으시는 예수님이다. 그것을 받으시는 하나님이다 말씀합니다. 16절에 또 도전합니다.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서로 행함으로, 선을 행함으로, 서로 나누어 주기로, 그것을 잊지 말고 행함으로. 16절 끝에 보니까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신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삶이 예배라는 것입니다. 일상의 삶으로 예배를 드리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가 바로 삶으로 드리는 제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입술로 그 예수가 어떤 분이신지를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로 하나님을 찬송하시기 바랍니다. 또 선을 행함으로, 서로 섬김으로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제사를, 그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라 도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끝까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모이는 예배뿐만 아니라 삶의 예배 또한 승리하시며, 그것이 진 밖에 나가는, 어찌 보면 치욕을 짊어진 일을 할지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의 예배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함께